어, 예. 언니가 뛰는 거.
아니요, 일곱 명 맞아요. 왜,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나 대신 가신 건데. 지현님이 나 대신. 어. 이렇게 한 명 없애버리기.
아이, 그러니 귀찮다. 아, 사가지고 돌려야지, 그냥. 다음에 나도 캠핑 의자 가져와야겠어.
응, 가져, 가져.
쉴, 쉴 때 앉게. 어? 있어요, 언니? 아니, 또 하나 더 있어요?
밥이라도 편해야지.
앉아도 돼요?
그냥 앉아서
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편해. 어, 너무 편해. <laughs>
귀신이라고 생각하고.
아니, 반대! 하나 더 있어요? <laughs> 세 명 거.
지금님 오늘 데려오신 친구분 있잖아요.
응. 네.
저번에 한 번 오셨던 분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 그 이름상으로는 이토주님? 저번에 한번 오셨던 분 맞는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
은계.
네, 맞아요. 그래서 약간 낯익나 보다. 어, 오셨던 거 봐요.
나이스.
오, 가슴 트래핑. 안 돼, 안 돼. 오, 알 까였어, 알 까였어. <laughs> 지훈이 알 먹혔어.
지훈님.
배불러, 배불러. 나이스. 지훈이 세리머니, 세리머니.
그죠?
제명, 제명.
그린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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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키퍼 그 아까 전에 잠깐 배웠잖아요.
네.
근데 그거 막 써먹으려고 했는데 하나도 생각 안 <laughs> 공 오는데 갑자기 얼음.
하나 생각 안 나.
어, 얼음이 돼버려.
저 이따 한번 키퍼 장갑 한번 껴봐야겠어요.
네, 맞아요. 키퍼 볼 때.
재밌을 것 같아.
아, 몸이 안 움직이는 키퍼 볼 때.
재밌는 것 같아요, 키퍼 강의.
음, 진짜요?
재밌었어. 안 별로예요?
뭔가 자신 없어. 키퍼는 뭔가 공이 오면 얼음이 되는 것 같아요.
자신 없어서?
사람이. 얼음.
아, 그쵸, 그쵸.
예. 네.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모르겠어.
저는 풋살 팀 처음 들어갔을 때 키퍼로 들어가가지고, 애초부터. 아, 그러니까 못하는데, 못하는데.
그래서 좋아한다는 것 자체가 뭔가,
시, 시작을 그걸로 해서 그런가 봐요, 시작을. 그래서 못하는데 좋아. 근데 약간 먹히면 좀 다, 다 내 탓 같고, 그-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.
아, 그런 건 있어. 맞아, 그런 건 있어.
그래서 키퍼의 마음가짐은 남 탓이라 그랬어요.
아, 맞아.
키퍼가 공을 먹힌 게 아니라 수비가 못한 거다.
수비가, 못, 어, 그지.
<laughs> 어, 수비가 못한 거지 키퍼가 잘못한 게 아니다.
못 막아줬으니까.
<laughs>
맞아. 수비가 중요해.
항상 그 마인드로 해야, 해야 된다 그랬었어.
맞아.
너는 좀 평화롭지 않아, 유난히? 이파진이라 그런가?
예. 네. 연습 뭐 하셨지? <laughs> 연습. 어떤 거 하셨을까?
저 저렇게 골 손으로 던지는 것도 잘해야 되는 것 같은데.
저는 이거, 이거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근데 뭐, 뭔가 해보고 싶어.
저는 막, 막 여기까지 던지고 막 그러잖아요.
하더라고요. 키퍼들은 그렇게 하더라고요.
근데 못 던지겠어. 연습해야 되나 봐요.
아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던지고, 그죠?
네, 근데 그거 힘이 안, 안, 안 돼요.
해본 적도 없으니까, 우선. <laughs> 해본 적도 없어.
엄마, 엄마, 여기 앉아.
어, 어, 왜, 왜?
나는 엄마, 미안.
아, 너 너무 무거워. 네 자리에.
엄마 바락이야?
네.
엄마, 나 뭐 먹고
뭐 먹고 밥 싸나? 아빠 싸나? 안 싸웠을 배고파?
배고파?
물 좀 마셔. <laughs>
싫어.
다 끝나고 먹어야지. 뭐 어쩔 수 없어. 이거 이렇게 뱃살이 나는데 뭐가 이렇게 배가 고파?
응,
응, 응.
가져와주세요.
찾아봐. 가방 좀 보고.
같이 가보자.
오.
아,
어, 나이스! 아! 먹을 거 있었어요? <laughs> 뭐야, 나 주는 거야?
네.
고마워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드세요, 드세요.
음. 왕. 나이스, 지훈 나이스.
일단 축구 볼 거예요?
우리나라?
일단 아홉 시.
음, 봐야죠.
결승 가야죠.
음. 근데 이기겠죠.
저 그 레슨 취소되길 바라고 있었잖아요.
음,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신청 안 한 것 같아요. 음. 축구 때문에.
저도. <laughs>
다들, 다들 축구 약속 있겠지.
코치님이 그날 못 오시나 했는데, 아, 네. <laughs>
근데 솔직히 코치님도 보실 것 같아요.
아니요, 코치님 모르셨대요.
약속 있으실 것 같아요. 아, 축구 오늘 하는지.
그, 그날 하는데 모르, 어제까지 모르셔. 왜 이렇게 최순이 저조하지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.
결승을 안
알고 보니까 결승이네.
속상하시겠네.
뭔데 이게 이게.
와.
와우.
근데 솔직히 저거 나오는 걸 안 막으신 분, 안 먹는 거.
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.
근데 병욱님 저거 보여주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.
음. 너무 멋있지 않아요? 나는 저 막는 게 너무 멋있어요.
응.
막는,
근데 저게 되게 쉬워 보이는데 몸이 저렇게 안 되잖아요.
음, 너, 넘어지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.
막상 안 되잖아. 그러니까. 해보니까 알겠어요.
음.
아, 이게 안 되더라고, 몸이.
해보고 싶어요, 그래서. 나도 해보고 싶어.
맞아, 맞아. 배워보고 싶긴 해.
슬라이딩 해보고 싶고.
몸이 바로 저렇게 반응한다는 게. 맞아.
<laughs> 감사합니다.
손 하나로. <laughs> 보통 스킬이 아니야.
<laughs> 감사합니다. 낭민 이겨내! 낭민 이겨내!
우와.
안 갔다.
저러면서 계속 봐요.
다 잘해. 공 따라 가주는 캠 있었으면 좋겠어. 공 따라 가주는 캠.
음.
있는데 겁나 비싸겠죠?
그렇죠.
귀여워들.
와.
우와, 나이스.
좋았다. 슬기님 잘해서 끝났어요.
응. 슬기님 세리머니 한번 해주세요.
와.
<laughs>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. 어, 이거 진짜 너무, 너무 좋은데요? 아, 아, 너무 좋다. <laughs> 막 뛰어다니는 소리가
어.
너무 없다. 너무 공격성이 한 번도 없었다. 아, 까비. 불 아직 안 켜질걸?
몇 시에 켜져요? 자동으로 켜지는 거 맞아요?
자동, 아, 저기, 켜, 켜져 있으면 자동으로 켜지는데 아마 아직 안 켜질걸요?
제가 가서 켜야 되는 거 아니야?
여섯 시 사십 분, 오십 분 그쯤 켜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시간 바뀌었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.
그러니까.
가서 켜봐야겠다, 켜보긴.
해가 짧으니까.
아마 온 해놔야 시간 오면 같이 켜질 것 같은데. 지금 오프되어 있나? 아, 잘했는데.
너가 뛰어서 차면 안 돼? 찰 때? 아우, 어. 찰 때. 뛰어서 차니까 우리 팔 뻗으면 되잖아.
오.
아니, 성일이 형은 다리는 움직여. 그러네.
Next level. Next level. 안 나갔어, 안 나갔어, 안 나갔어.
일어나, 헐리우드 액션, 헐리우드 액션.